근데 요즘 조회수 떨어져서 안 할까 생각 중이야.
아, 오빠도 조회수 신경 쓰고 있었구나.
아, 재밌었잖아.
아, 아니다. 흥민이가 게임 다 망쳤어.
무슨 소리야?
그거 나 봤어. 현우 오빠 망친 거.
나 안 망쳤어.
다음날 시원하게 욕해.
마음에 하지 말자.
아! 너무해.
대충 이렇게까지 나오는
남복해주면 안 돼?
너가 남북한 레벨이야? 너 빨리 가서 연극해.
재빈 지금 남아있어? 아, 주한이랑 대회
나도.
아, 어. 주한이랑 대회 나가? 나도 해야지.
나는 지민이랑
주인이한테
아직 안 올라왔어.
주한이 어디 있어? 어? 어디 나와?
그러니까 한 명씩 없는 거야. 그러니까 지민이가 없는 거야.
아, 대회 나가기로 했어? 우리 뒤에서?
근데 여기 D조 나가는 게 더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우리가 하고 그러니까 해바가
해봐. 잘해보셔 이게 말 아니고 해달라고.
그래. 해봐.
잘해보셔 말고
그러니까 우린 권력이 없어.
어디 한번 해봐.
해봐.
어,
잘하는 거. 자, 내가 쳐달라고 했어. 제발 쳐줘. 그러면 이거 나중에. 아, 잠깐, 어떻게
나랑 지민이랑 초심 남고 여기 성민이 형이랑 주한님이.
지민이가 지금 여기 있을 때
이해나.
난
내가 갑자기 나가자 싶어가지고 테스트 받으러 가자. 그랬는데 테스트 받으러 가자.
근데 진짜 나이는 방금 게임 해봤거든? 네가 아까워. 진짜로. 아 진짜로.
그래, 나도 그렇게 생각해.
아니 네가 아까워.
나도 그렇게 생각해.
지민이 어디 있어?
와.
지민이 곧 나올 거야.
네가 다음 누나를 조정할 레벨이 아닌데 왜 앞에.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약간 나 AI 약간 응원법 해줘!
와.
아바타 했던 거지, 아바타.
가줘 해줘!
와.
이러잖아.
진짜 뻥치고 한 12점 중에 8점을 다음 누나가 냈는데.
아이, 일부러 응사하지 말랬다 싶잖아.
아, 근데 남정님이 너무 안 쳤는데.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해, 천천히.
편히 해, 편히 해.
편히 해, 편히 해.
여복을 할까?
근데 얘를 여복으로 넣어도 상관없어. 아 근데 진짜 방금 쳐봤거든?
아니 니마,
약간 그게 베스트야.
아 진짜로.
아니 니마, 아니 니마,
아니 얘를 남자로 치면 안 된다니까.
어, 나쁘지 않아. 그럼 이렇게 하고. 아, 근데 남정님이 너 안 들어왔어.
아니 니마.
그럼 안 지켜.
아 그러면은
이렇게 하자. 남정님 너무 안 들어.
난 남봉만 줘.
방금 하잖아. 아, 행복이어서 그렇게 한 거였어?
아이, 아이 뭔 소리야.
내가 문제였구나. 오빠 나랑 할
아, 왜 이렇게 가려?
아니야, 누나 잘했어.
때 그럴 거야.
내가 너한테 풀 스매싱을 때릴 순 없잖아.
근데 미안한데 받을 것 같아.
<laughs> 내가 너한테 풀 스매시 때릴 순 없잖아. 그렇다고 내가 얘한테 대각선으로 때리는 것도 아니고.
아니다. 다시 생각해.
아, 뭔 소리야. 내가 주사 6 뛰어서 올게. 어?
나는 현미 오빠가 나가주면 도와줄게.
그래, 내가 주사 6 뛰어서 올게, 내가.
나 팀 주장이 나오고 사람이.
아, 근데 진짜 만회하다. 진짜 이거 통과하면 어떡해?
이런
아니. 내가 자신할게. 아니야.
통과하면 어떡할래? 너 통과하면 어떡할래?
그치?
너 통과하면 무릎 꿇고 너 무릎 꿇고 죄송합니다 할 거야.
야, 근데
통과하면 무릎 꿇고 죄송합니다 할 거야. 무시해서 죄송합니다 할 거야.
오빠 그러면은 나도 무릎 꿇고 나도 앞에 있어도 돼 같이?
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진짜 뻥 안 치고 1등 하면 내가 무릎 꿇고 내가 죄송합니다.
그럼 우리
아니, 1등 하는 거는 내 역량이 아니지. 1등 하면 얘도 잘해. 이게 난 내 역량, 내가 주사 6 있다고 1등을 못해.
1등 하면 우리 사각이 되는 거지.
아, 당연하지.
그러면 1등 하면 너 머리 위에다 6만 원 받치고 무릎 꿇고 죄송합니다 하는 거야. 이러고 죄송 6만 원 이렇게 받치고 죄송합니다 하는 거야.
왜 못하면?
못하면?
못하 아쉽게 된 거지, 그러니까.
뭐야, 나는 나만 손해 있는 거예요, 뭐야?
아쉽게 된 거지.
아니, 단가가 안 맞잖아.
아쉽게 된 거지.
아,
아니, 나 원고
나랑 지민이랑 1등 해가지고 하면은 너는 똑같지?
오빠 여기다 성우 넣어주는 거야.
누구?
성원 같아. 원근이랑 치고 싶잖아.
아니, 근데 건우님이 너무 불쌍해.
근데 원박스 제발.
현빈이랑 친할 거 아니야.
아, 젓가락 안 하지.
용어는 약간 그거야. 어디에 넣어야 될지 모르겠어.
너 드려. 근데 내 역량은 아니고 그냥 불쌍하다.
근데 나 윤건우랑 치면 잘 치겠다. 건우랑 치면 좀 긴장하고 쳐.
그래, 용건이랑 쳐.
윤건우는 왜냐면 내가 못 치면 신음 확 하거든.
건우 현빈이 형 좋아해.
근데 나도 윤건우랑 치면 잘 쳐.
어, 나도 윤건우랑 치면 좀 잘 쳐. 걔네 약간 뭔가 못 치면 약간 눈치. <laughs> 그래가지고 좀 긴장하고 치.
나도 그런 거 같긴 해. 동원이 마의 남자네. <laughs> 이번에 여공에서 나가서. 아, 아이고 비야, 아이고 비야.
뭐가 문제인데?
근데 이거 끝나면 왜?
코트도 문제고, 코트도 문제고, 사람도 문제고, 나도 문제야, 그냥.
현빈이가 문제야.
막 근데 너가 진짜 문제긴 해.
제일 문제야. 현빈이가.
아,
와! 수빈, 세상에 선수.
수빈이랑 쓰는 사람.
수빈님이
수빈이 누군데?
저기 이번에
너가 흰색? 흰색?
아, 근데 약간 좀 비시감은 잘하긴 하는데.
나는 왜 있지?
박원빈, 이재미,
이재민 이지랄 진짜 이재민 이지랄.
그 성인가?
아 진짜 쉽지 않다. 이재민?
이재미 성민, 김수빈,
쟤 이재민 이러고 있네.
거기 이재빈 근데 왜 꼈어?
내 말 이재민을 왜 꼈어? 문제가 좀 있어 이재민은.
나이스! 아이고, 아, 뭐야. 아, 여기 너무, 여기 안에 찬기가 도는데?
오늘 진짜 한 4게임 칠 수 있나?
뭐야, 의자 괜찮아? 괜찮아?
야, 의자 괜찮은데?
괜찮아?
멀쩡하지? 내 엉덩이 걱정해달라는데? 너무 아파. 아이고야. 양정미. 바다하면 잘하는
더 어떻게 해줄게?
고생께는 하실 거예요, 저 때문에. 근데 오늘 좀 많이 묻힌 감이 있지, 그래도.
오. 저 게임 쳤는데요.
이게 안 나왔네.
누가 불공평해.
오빠 빼!
아, 네가 늦게
야 이재민 뒤로 빼. 이재민 뒤로 빼.
아, 맞아, 오빠 늦게 왔잖아.
들어왔잖아.
맞긴 해.
오빠 늦게 왔잖아.
맞긴 해. 이재민 뒤로 빼.
3번에 김호연, 김재원, 김찬혁, 윤정진 들어갈게요. <clears throat> 건우야, 너 약간 애물단지.
아, 죽었어.
아, 너 좀 기다려. 너도 늦게 왔잖아.
아, 근데 너무 쳤어. 근데 말이 안 돼. 그럼 몇 게임 쳤냐 너?
나도 늦게 했어, 건우야.
야 근데 나도 두 게임 쳤어.
아, 근데 약간 좀 불쌍해. 약간 그 두 게임밖에 안 쳤는데 핀이랑 끼거면
아 뭔 소리야. 아 건우야 나 괜찮지?
아, 그치.
<laughs> 건우야.
아,
아니 건우야. 아, 거짓말 아니야? 이거 진짜 근데? 근데 진짜 사람이 없어. 지금 사람이 너무 애매해.
3번은 아니고. 3번에 김호연, 김재원, 김찬혁, 윤정진 들어갈게요. 3번.
지금 좀 잡아놨어.
주한, 상민.
<laughs> 조영민이랑 할 바에 나도 차라리 그냥
그러네.
여기까지만 하자.
다과해.
그래 여기까지만 해.
4번에 들어갈게요.
네, 내가
남정민, 하은 언니, 하연아, 하연아. 나? 나 진짜?
이제 다음에 내 차례인데 다음 사람한테 넘기면 되네.
나.
재미 취업했냐 하니까 이제 취업 생각.
월급 3만 원.
우리야.
5분 남아가지고.
자, 연주야. 자, 취업해. 취업해.
아니 아니야. 취업 아니야. 복직. 복직.
못 찍겠어. 나 못 끼.
성.
지금 보관코
진짜 형이랑 나랑 재현님이랑 은근히 이렇게 지정 있어.
맞나? 됐어?
잘 보여?
응, 잘 보여.
근데 한경이 근데 지금 한경은 아니야.
맞아요.
한경이 근데 지금 뭐 지났다고 누가 물어봐봐 일단. 괜찮아? 방금 해가지고.
나도 내가 할게.
힘이 안 들어가.
몇 개는 더 그거 끝난 거 같아. 이거 들어가면 끝난 거 같아.
바꿀게 근데 그러면. 그냥 후려버리네.
뭔가 좀 빨리 와야겠다.
근데 이제 다음 주부터는
그 대신 사람 없다.
진짜 다 받아. 계속 다 받아 그냥.
아 그래? 아 진짜 어디 가서 쳐야 되노? 아, 갈 데가 없다. 갈 데가 없다, 갈 데가.
게스트 한 10명도 받아.
멀리
근데 그 팔을 많이 움직이고 그냥 손목으로
이걸 많이 들어 일리 있어, 일리 있어.
이게 약간 뒤로 완전 뽕 올랐다가 떨어지니까 근데 힘이 안 줘요.
홈런을 때려버리네.
적응됐어 근데. 2년 정도 대등운동 했었다가 근데 학교 가면 이제 패드랑 축구
어, 끝났다, 끝났다. 서연 언니! 하늘 언니. 하늘 언니.
맞아.